이거는 근데 그런 욕망이라는 게 사실은 진짜 내 모습이 아니잖아요. 보여주고 싶은 모습이기 때문에. 안 좋은 거라고 그런 이게 크게 보면 내 작업은 두 가지 축이라고. 한 개는 이제 사회적 현상을 내가 이제 표현하고, 사회적 현상에서 내가 이제 여기 이제 표현하는 게 인간의 욕망. 인간의 욕망은 어디서 오냐면 결국은 인간이 소외된 느낌, 외롭다는 거거든. 이제 그거에서 오는데, 주역은 뭐냐면 그거에 대한 치유 방법이야. 내가 나도 그런 걸 똑같이 느끼고, 그걸 나는 주역을 공부하고 명상을 하면서 나 자신을 치유하거든. 그래서 크게 인간 소외와 주역이 있는 거지. 그래서 이쪽은 이제 인간 소외나 이런 걸. 이래서 이제 이게 그 미러 샷이잖아. Mirror shot. Mirror shot. 나는 이걸 보면 인간의 욕망이 나타나거든. 아, 이거는 내가, 근데 실질적으로 여기서 나타나는 그 이미지랑 실제 나랑은 간극이 있잖아. 이건 좋은 모습이고 실제 나는 그렇지 않고, 그 간극에서 사람들은 굉장히 분열이 온다고. 불안하고 타자와 그다음에 이거 자체가 어떻게 보면 저거잖아. 인정 욕망.
다른 사람한테. 예. 사실 이제 그거를 사실 저쪽 그 라캉까지 이제 넘어가면 유아기 때 거울 단계라는 게 있는데 6개월 정도 되면 이제 그 애가 거울을 보면 거울에 비친 모습을 이제 자기라고 인식을 해. 근데 실질적으로 자기는 내 몸이 머리 따로, 머리랑 몸이 일치됐다는 걸 못 느껴. 이 발은 발이고 손은 손, 이거 남의 것처럼 느끼는데 거울에 비친 모습을 보고 완전한 나를 보거든. 그래서 거기서 이제 나르시즘도 발생하고, 그렇지만 나는 그 완전한 모습이 될 수 없다는 거에 이제 자괴감도 있으면서 거기서 이제 약간 그 불안하고 분열이 일어나는 거든. 그 현대 사회도 똑같거든. 막 인터넷에서 막 난무하는 그런 모습들이 다 그 진짜 모습이라기보다는 이상화된 모습이고, 이제 거기서 그 간극 때문에 항상 불안하고, 그다음에 남과 비교하면서 난 소외될 거라는 그 불안감이 항상 있는 거지. 자, 그런 게 이제 그 전체적인 이제 흐름이고, 자, 그럼 어떻게 되냐? 난 이제 그런 명상이나 그런 내 스스로 주역 같은 거 공부를 하면서 거기서 내가 내 치유받는 거지, 난. 근데 사회적 현상을 나타낼 때는 약간 보이게 하고, 보이거나 약간 뭐 이런 형태고, 안 보일 때는 조금 이렇게 추상으로 가고 그런 것들, 치유나 이런 것들. 이거는 내가 이제 64개를 하나씩 다 만들었잖아요. 그거에 이제 포토샵 보면 이제 표준값 구하는 거 있거든. Mean value. 64장을 딱 해가지고, 레이어를 합치는 게 아니라 그 표준, 그걸 딱 하면 이게 나와요. 그래서 이제 난 이거가 예측은 했었죠. 근데 이제 그때 어떤 걸 생각했냐면, 그 17%, 17%인가? 그래. 표준세. 그걸 예상했는데 비슷하게 나왔지. 그래서 아, 이게 세상의 표준 색이구나, 이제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. 컴퓨터 작업을 할 때 뜻밖의 행운을 얻어. 뭐냐면 에러가 난 거예요, 사실. <laughs> 막 하다가 보니까 이게 버그가 난 거야. 세이브 하면서 에러가 나가지고 이게 이제 파일이 커서 그런가 봐요. 세이브 되는데 이게 다운이 돼서 다시 리커버리 되는 이게 나온 거예요. 에러 난 거예요, 사실. 그래서 너무 좋아서 이거 말고 내가 두 개가 있거든. 에러 나서 만들어진 게. 그래서 그게, 예, 그때 히어로는 굉장히 좋죠. 예. MONADIC photography는 실제하는 세계의 흔적이 아닌 저 나름대로의 세상을 바라보는 저만의 이야기고 저만의 시각입니다.